십 과. 어제 도서관에서 한국어를 공부했어요. 어제 도서관에서 한국어를 공부했어요. 대화 일. 투안 씨는 언제 한국에 왔어요? 투안 씨는 언제 한국에 왔어요?
올해 이월 십 일에 한국에 왔어요. 올해 이월 십 일에 한국에 왔어요. 수루 씨는 언제 한국에 왔어요? 수루 씨는 언제 한국에 왔어요?
저는 작년 칠월에 왔어요. 저는 작년 칠월에 왔어요. 대화 이.
투안 씨, 어제 뭐 했어요? 투안 씨, 어제 뭐 했어요?
친구하고 피씨방에서 게임했어요. 친구하고 피씨방에서 게임했어요. 리안 씨는 어제 뭐 했어요? 리안 씨는 어제 뭐 했어요?
도서관에서 한국어를 공부했어요. 도서관에서 한국어를 공부했어요.
អង្គការភាសាកូរ៉េខេមរនសាងគុណភាពនិងទំនុកចិត្តជូនលោកអ្នក។